구혜선과 안재현 부부가 5개월째 이혼 소송 중이다. 더군다나 이혼 소송 과정에서 서로를 향한 폭로전이 오가 부부 사생활이 알려지게 됐다. 아직도 현재 진행형인 이들의 이혼 소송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걸까? 구혜선과 안재현의 근황, 여기에 구혜선이 언급한 오연서의 대응까지 상황을 정리했다. 지난 2015년 드라마에서 호흡을 맞추며 연인으로 발전, 이듬해 결혼까지 골인한 연상연하 부부 구혜선 안재현. TVN 신혼일기에서 보여준 알콩달콩한 신혼생활로 부러움을 자아냈던 이들이기에 이혼 소식은 배로 충격적이었다. 더군다나 이혼 소송 과정에서 서로를 향한 폭로전이 오가 부부 사생활이 만천하에 까발려졌다. 아직도 현재 진행형인 이들의 이혼 소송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걸까? 2019년 8월 18일 불화 사실 공개. 구혜선이 안재현과의 불화를 세상에 공개했다. 구혜선은 권태기로 변심한 남편은 이혼을 원하고 저는 가정을 지키려고 한다면서 안재현과 주고받은 문자를 공개했다. 안재현은 문자에서 이미 합의된 거고 서류만 남았다. 지금은 의미가 없는 만남인 것 같다고 이혼 의사를 밝혔다. 8월 21일 침묵했던 안재현, 4일 만에 입장 발표. 안재현은 불화와 파경 이슈가 뜨거운 와중에도 침묵을 지켰다. 4일 만에 입을 연 그는 과정과 앞뒤를 없애고 단편적인 부분만 공개해 진실이 왜곡되어 주변인들이 피해를 입게 된 데다 주취중문 여성들과 연락을 했다는 의심 및 모함까지 받은 이상 더 이상은 침묵하고 있을 수 없었다고 입장을 밝혔다. 안재현은 지난 7월 30일 구혜선과 이혼을 합의했다며 이혼 합의금까지 지급했다고 주장했다. 이혼 합의금에는 가사일에 대한 일당, 결혼 당시 구혜선이 기부했던 기부금 등이 포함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혜선은 아파트 소유권을 요구했다고 덧붙였다. 안재현은 결혼 생활을 하며 남편으로 최선을 다했고 부끄러운 짓을 한 적 없었다고 분명히 밝혔다. 구혜선, 안재현, 섹시하지 않다며 이혼 요구. 안재현의 글에 구혜선은 바로 반박했다. 그는 남편은 술을 좋아했고 술에 취해 여성들과 통화하는 것을 제 눈으로도 보고 제 귀로도 들었다고 주장했다. 이어 신체 부위를 언급, 섹시하지 않다는 이유로 이혼을 요구해왔다고 강조, 치부까지 드러내며 분노했다. 9월 4일 안재현 문자 포렌식 복원. 디스패치는 구혜선, 안재현 부부의 문자 내역을 포렌식 복원해 단독 보도했다. 결혼 1년 뒤인 2017년부터 약 2년간의 문자 내역 중 일부가 담겼다. 디스패치는 구혜선이 SNS를 통해 주장했던 안재현 관련 폭로들을 하나하나 따지며 안재현의 2년치 문자를 포렌식한 결과 여성들과 나눈 특별한 대화는 발견되지 않았다. 여자 관계를 의심할 만한 문자도 없었다고 전했다. 이에 구혜선은 올해만 핸드폰을 3번 바꾼 사람이다. 이혼 사유 정확히 말하면 안재현 씨의 외도라고 다시 한번 강조했다. 염문설 여배우 노 오연서 법적 대응.
부부의 부부싸움에 안재현과 같은 드라마에 출연 중인 배우 오연서가 강제 소환됐다. 오연서 측은 구혜선이 주장한 현재 촬영하는 드라마 여배우와 염문설이라는 내용에 대해 명백한 허위 사실이라고 공식 입장을 발표했다. 당사는 이런 추측성 글을 공식적인 SNS에 공개 게재한 구혜선 씨에 대해 심각한 명예훼손이자 허위사실 유포임을 밝히며 강력한 법적 대응을 취할 예정이라고 불쾌감을 표현했다. 9월 9일 안재현, 이혼 소장 접수. 안재현은 변호사를 선임하고 구혜선과의 이혼을 위한 법적 절차를 밟기 시작했다. 그는 9일 구혜선을 상대로 서울가정법원에 이혼소장을 접수했다. 안재현의 법률대리인 방정현 변호사는 구혜선과의 혼인이 사실상 파탄난 상태에서 SNS 등을 통해 사실관계를 증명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면서 구혜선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 법적 증거를 통해 법원의 판단을 받을 것이라고 밝혔다. 현 단계에서 형사고소는 하지 않겠다는 말도 덧붙였다. 그러나 구혜선은 25일 법률 대리인을 통해 혼인 파탄 귀책 사유는 안재현에 있다며 이혼 소송의 반소를 접수할 것이라고 밝혔다. 10월 11일 구혜선, 주취 중 폭력당해 폭로잉. 구혜선은 SNS를 통해 주취 중 폭력도 당했다며 안재현을 향한 폭로를 이어갔다. 그는 결혼 생활에 충실하지 않았고 외도로 의심되는 정황들도 알게 했으며 주취 중 폭력 또한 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내가 그를 미치게 만들었을 거라 생각한다고 호소했다. 이어 이혼 소송은 진행 중이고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린다고 한다. 나는 그동안 그를 증오했고 망가지길 원했다. 이제 내 할 만큼 분풀이를 했다고 말했다. 11월 27일 안재현, 첫 공식 석상. 안재현은 서울 마포구 상암 MBC에서 열린 MBC 수목드라마 하자 있는 인간들 제작 발표회의 모습을 드러냈다. 이혼 소송 보도가 나간 뒤 처음으로 공식 석상에 섰다. 그는 저의 개인사로 인해서 불편함을 느끼셨을 시청자분들, 그리고 드라마에 관련된 모든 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며 이 자리도 폐가 되는 것은 아닐까 싶어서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앉아있다고 말했다. 12월 9일 현재 안재현은 현재 방영 중인 하자 있는 인간들 촬영에 집중하고 있다. 구혜선은 이틀 전 자신의 SNS상에서 악플러에게 공격을 받은 뒤 쿨한 대처로 눈길을 모았다. 한 네티즌은 굿모닝. 조카는 늦잠 중이라는 구혜선의 셀카 사진 아래 아프니? 힘들지? 고통스럽지? 지옥 속에서 버텨봐 한 번이라는 댓글을 남겼고 이를 접한 구혜선은 악플러다. 선처해드릴게요. 행복하세요라고 의연하게 대처했다.
구혜선, 안재현과 이혼 발표 후 한 달간 입원. 버림받는 느낌 들었다. 배우 구혜선이 안재현과 이혼 발표 후 복잡한 신경변화를 겪었다고 밝혔다. 구혜선은 26일 공개된 여성동아 2019년 12월 672호 Y 인터뷰에서 부모님께서 처음 기사를 보시고 내가 죽을 줄 알았다고 하시더라. 평소 화를 내지 않은 성격인데 공격성이 높아졌다며 처음에는 언니가 일주일 정도 와 있었고 어머니도 오셨다. 병원에도 한 달 정도 입원했었다고 말했다. 이어 많은 게 후회스럽고 저 스스로도 제 행동이 납득되지 않는 부분이 있지만 누구를 미워하는 감정이 너무 크게 왔다 가니까 견디기 힘들었던 것 같다며 너무 믿었던 사람이라 용서가 안 됐고 화가 나서 미칠 것 같은 순간도 있었다라고 덧붙였다. 어머니가 안재현과의 결혼을 반대했다고 들었다는 기자의 질문에 구혜선은 엄마는 결혼하면 자기 인생을 살기 힘드니까 저만큼은 자기 일을 하면서 여행도 다니고 자유롭게 살길 바라셨다며 그 사람을 인사시키러 갔을 때도 지금은 둘이 좋으니까 잘해주지만 연애와 결혼은 다르다. 살면서 사랑이 식을 수도 있고 힘든 고비들이 많을 텐데 그런 걸 함께 잘 넘길 수 있는 사람인지 좀 더 시간을 갖고 겪어보는 게 좋지 않겠냐고 하셨다고 전했다. 그럼에도 안재현과의 결혼을 강행한 구혜선. 그는 연애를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았다. 안재현에게 결혼하고 책임지는 사랑을 하고 싶다. 그게 아니면 헤어지자라고 했다며 이에 안재현은 결혼을 하자고 했다. 그렇게 달려오는 사람은 처음이었다라고 말했다. 구혜선은 싸울 일도 없었고 서로 싫어하는 일을 별로 하지 않았다면서도 그가 드라마 주인공으로 캐스팅되고 나서 행동이 달라졌다. 운동을 해야 한다고 아침 일찍 입을 나가 저녁 늦게 취해서 집에 들어왔다. 6월에는 오피스텔을 얻어 나갔다. 한 달 동안 연락이 안 됐을 때도 집중해서 연습할 시간이 필요한가 보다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한 달 정도 지나서 자유롭게 살고 싶다고 이혼하자고 하더라고 했다. 그러면서 결혼 후 일을 많이 하지 않았다. 이와 반대로 남편은 일이 많아졌고 누군가는 집안일을 해야 했다. 남편은 발전하는 사이 나는 퇴보했고 그래서 버림받은 느낌이 들었다고 덤덤히 털어놨다. 구혜선은 이혼 소송에 대해 이혼을 할 것이라며 그 사람은 다시는 저를 볼 일이 없을 것이다. 무엇보다 그 사람이 저와의 사생활을 회사와 의논한 부분은 받아들이기 힘들다고 했다.